일월 구일 금요일, 자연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로마서 일 장 이십 절. 아담이 타락하기 전까지 인류의 첫 부모는 하나님의 거룩한 품성을 흐릿한 구름 한 점 없이 뚜렷하게 인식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응했다. 아름다운 빛, 즉 하나님의 빛이 그들을 둘렀다. 자연이 그들의 교과서였다. 주께서는 그들에게 자연의 세계를 자세히 알려주신 뒤 이 열린 책을 그들에게 남겨두셨다. 그래서 눈길이 머무는 사물 하나하나에서 아름다움을 바라보게 하셨다. 주께서는 거룩한 부부에게 찾아가 자기 손으로 지은 작품들을 통해 가르치셨다. 자연의 아름다움은 인간 지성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한다. 에덴 동산에서는 우리의 첫 조상을 둘러싼 자연의 사물들 가운데 하나님의 존재가 묘사되어 있었다. 동산에 심긴 나무마다 하나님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다고 그들에게 속삭였다. 이처럼 자연 속에서 하나님을 알아볼 수 있다고 해서 타락 이후에 아담과 그 후손이 자연을 통해 하나님에 대해 온전히 알 수 있다는 것은 결코 아니다. 자연은 무죄한 인류에게 교훈을 전할 수 있었지만 죄와 일탈이 자연을 망가뜨렸고 자연과 만물의 하나님 사이에 끼어들었다. 창조주에게 불순종하는 일이 결코 없었다면, 올곧은 길에 온전하게 남아 있었다면 인류는 하나님을 알고 이해할 수 있었을 것이다. 인간의 지혜를 의지하는 것은 부질없는 일이며 자연을 제대로 헤아리려는 자신의 노력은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야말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받는 인간이 깨달아야 할 가장 어렵고 굴욕적인 교훈이다. 죄로 시야가 가려진 인간은 자연을 하나님 위에 놓지 않고서는 자연을 해석하지 못한다. 건강한 삶 이백팔십팔, 이백팔십구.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로마서 일 장 이십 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대만의 조성규, 최지혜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새벽 기도회로 영적 부흥이 일어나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